김미화 씨를 사뿐히 모시고 왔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 계시는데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같은 블랙리스트 아니십니까? <laughs>
<laughs> 선공을 이렇게 먼저 날리시면 제가 먼저 이렇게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내일 검찰 나가신다고요.
네. 10시에 가서 도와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가셔서 어떻게 탄압받으셨는지 그 이제 경위를 쭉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예전 기억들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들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또 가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이제 겪었던 일들을 순서대로 쫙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보통 작업이 아니더라고요.
검찰에 출석하셔서 이제 쭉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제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과정 자체가 고통 아니었어요.
고통입니다. 정말 요 며칠 사이 잠도 제대로 못 잤고요.
그러니까.
그다음 골이 자꾸 아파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너무 많은 데서 또 뭐 기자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국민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적폐를 청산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위에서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더 가서 정말 사실대로 그다음에 이 수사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듭니다, 사실.
그렇죠. 그런 뭐 세월은 오래 흘렀어도 그래도 바로 잡히는 계기가 마련이 됐다는 것 자체는 반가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반가운 일인데 왜 하필이면 제 이름이 들어가 있냐고요. <laughs> 그런 그 느낌 있잖아요. 아, 네.
여쭤보고 싶었어요. 왜 그 이름이 들어가 있었을까요?
그러게 낌새는 있었죠. 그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고 2008년부터 그동안 진행을 상당히 잘했다라고 칭찬받았던 시사 프로그램에서 갑자기 미운 오리 새끼가 되면서 그러면서 뭐 2009년도에 이제 그 개편이 있었을 때 신경민 앵커하고 저하고 뭐 좌파로 낙인을 찍어서 PD가 계속 위에 그 높은 분들한테 불려갔다가 혼나고 내려오고 뭐 찍어내라 어떻게 해라 뭐 예.
네. 네. MBC 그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말씀하시는 거죠.
MBC에서 그래서 PD들이 그때 침묵 시위도 했고요. 그래서 간신히 이제 저는 사실 잘려나가지 않고 신경민 앵커는 9시 뉴스에서 내려왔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때 클로징 멘트가 참 유명했었었는데.
네. 예. 여기서 클로징 한다. 뭐 이런, 네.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런데 그때는 잘 몰랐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래서 그때 이런 일들이 일어났구나.
네. 근데 생방송 중에 남성 2명이 스튜디오 들어왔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저는 사실은 그분들이 어느 분 지금도 그분들의 정체를 잘 모르는데 방송을 하고 있는데 밖이 시끄러웠죠.
예. 어.
그래서 우리 PD가 막 밀어내고 대본을 보자 하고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인가 그래서 끝나고 물어보니까 정보과에서 나와서 대본을 좀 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다.
예. 예.
아, 그 정도예요.
아니, 도대체
그 정도만 저는 알고 있고요.
아니 백주 대낮에 무슨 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도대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시대적인 <laughs> 상황도 아니고, 네.
그것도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그래서, 아, 그런 일들이 있네. 희한하네.
예, 예.
정도지. 그것은 뭐, 윗분들이 그분들의 정체는 누구인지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저는 그 이른바 그 남성 두 명이라는 사람들이 스튜디오 안까지 들어오는 과정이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 커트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
음, 음.
그 MBC 그 스튜디오 같은 밖에서 그러니까 그 청원경찰이 지키고 있고 카드 없으면 못 들어오게 돼 있고 이렇게
네. 실제로 저희 그 스튜디오가 6층이었었나요? 거기까지 그 7층인가요?
7층. 예.
예, 거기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결국은 2011년 4월이었나요?
예, 2011년도에 계속해서 이제 김재철 사장님 시절에 시사 프로그램 말고 다른 프로그램으로 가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죠.
음, 음,
간부에게. 그런데 뭐 그분 이야기만 있었으면은 제가 견뎠을 텐데 김재철 사장님을 또 우연히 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서 예, 사장님께서 또 다른 프로로 좀 가주셨으면 하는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은근히 그 간부들이 신문사 인터뷰를 통해서 흘렸어요.
예. 엘리베이터. 그 유명한 엘리베이터 사건. 음,
김미화에 대해서 MC의 자질 문제를 거론하시면서 의심스럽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 이거 이상하다. 내가 예전에는 참 칭찬받았던 그야말로 광고도 120% 팔고 손석희 앵커하고 어깨를 나란히 했던 그런 프로그램인데 갑자기 내가 왜 이렇게 잘하는 프로그램에서 잘려나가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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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의문을 제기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을 안 해주셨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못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로서는 참 억울하다.
음,
그런데 이렇게 그냥 있으면 정말 비참하게 잘려나갈 것이니까 내 스스로 조그만 나의 어떤 자존심 같은 거를 좀 그 위안 삼고 지키자.
음, 음.
그래서 왜 우리 회사 나올 때 사표 딱 멋지게 던지고 나오듯이 <laughs> 그렇게 예, 그만뒀습니다.
<laughs> 애정이 참 컸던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8년 반 했었고요.
예.
10년 동안 진행을 해보려고 저 스스로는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게 욕심이 아니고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의 인생 플랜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10년 정도 내가 시사 프로그램을 잘 진행하면 나중에 좋은 코미디 하나 정도 또 만들 수 있겠다라는 어떤 저의 다음 희망을 위해서.
아, 그렇지.
근데 그게 이제 무너진 거죠.
그렇죠. 그 종종 이제 MBC에서 이제 그 뵙던 김미화 씨 그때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진행할 때 되게 그 활기차고 유쾌하셨던 어떤 그런 모습들이 그러니까요.
예, 저 잘 진행했잖아요. 네.
저 지금 기억이 선연한데.
예, 그때 저희 고정 게스트셨잖아요.
<laughs>
많이 크셨습니다. <laughs>
KBS 얘기 잠깐 했으면 좋겠는데 KBS에 블랙리스트 비슷한 게 있다고 했다가 오히려 역공을 당하신 적이 있어요.
그게 2010년도거든요. 그러니까 2009년도부터, 그러니까 2008년, 9년 요 사이에 뭐 MBC에서 개편 때 내려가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2009년에 민간인 사찰, 그러니까 이명박 정권에서 민정수석실에서 한 민간인 사찰 명단에 저에 대한 파일명이 있었죠.
음, 음,
MBC 진행자 김미화 교체 동향건. 그래서 기자들에게 전화가 와서 알았고요. 2010년도에 갑자기 KBS의 블랙리스트 그런 임원회의 결정사항이라는 서류가 내려왔었는데 그것도 노조가 이제 기사화해서 저는 알았던 거고요.
네, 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제가 4월에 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보도본부장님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근데 저는 왜 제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야 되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다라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믿고 이제는 뭐 그게 아니라는데 괜찮겠지 했는데 계속 그 다음에도 이게 사그라들지 않고
음, 음, 계속됐고,
얘기를 들으니까 뭐 저에 대한 어떤 서류가 돌고 있어가지고 출연이 안 된다더라. 뭐 이렇게 하니까 제가 당연히 거기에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예, 당일로 고소당했죠.
음. 오히려 거꾸로 뭐 허위사실 유포한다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됐어요?
명예훼손. 경찰서에 127일인가요? 하여튼 엄청난 기간 동안 다녔습니다. 그리고 한 번 조사받을 때 제가 굉장히 많이 갔었어요.
조사받는 데만?
근데 한 번 받을 때 7, 8시간씩 받았거든요, 조사를.
아니 근데 조사를 127일이 걸렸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길게 끌었어요. 그런데 제가 억울한 거는 <laughs> 블랙리스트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문제를 조사하기보다는 처음 그것을 알려준 사람이 누구냐.
음, 음.
집요하게.
아, 그걸 겠어요, 경찰이?
정말 끈질기게. 네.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2009년에 작성했다라는 국정원의 블랙리스트가 이제 밝혀진 거잖아요.
네.
여기서부터 비롯됐다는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전방위적으로 어떤 그 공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게 있었다고 생각해요. 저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뭐 KBS 단지 MBC뿐만이 아니고 CBS로 제가 옮겼을 때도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저희 프로그램만 꼭 집어가지고 문제가 있다, 공정성에.
네.
그게 뭐였냐면 경제학자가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그 농부 정책, 예, 농부 이 농산 그 이런 그 정책이 뭐가 뭐 농부를 위하는 정책이 아니다 이렇게 3초 얘기했는데 그것이 공정성에 위배된다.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그래서 그때 그 농수산식품부 장관님이신가요? 그분 그 며칠 뒤에 나오셔가지고 30분 방송하셨거든요.
3초 얘기한 것 같고.
예, 3초 얘기한 거 가지고 시비 붙어서 결국은 CBS가 감사한 게 대법원까지 가져갔어요. 이것을. 그래서 승리했습니다.
아, 예.
승소했습니다. 네.
KBS, MBC만이 아니었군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방송사 차원이 아니라 정권의 차원에서 블랙리스트에 올려놓고 계속 집요하게 계속 따라다니면서 탄압을 가했던 거잖아요.
예, 이런, 네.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예, 민간인 사찰 문건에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국정원 문건이 발견됐고요.
네. 네.
그리고 VIP에게 일일 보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문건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게 그 대통령이 한 진행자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다. 그랬을 때 방송사 사장님이나 임원들이 그것을 그대로 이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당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번에 이 사건이 어떻게 검찰선에서 어떻게 처리되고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공범자들이라고 생각해요. 낱낱이 다 확실하게 밝혀져야죠.
그래요.
그래야 다음번에 이런 피해가 또 없죠.
그러니까 내일 이제 참고인 신분으로 가서 이제 밝히시는 그 건 말고 별도로 다시 또 고소를 할 계획이세요?
네. 그럼요. 네. 어느 범위까지, 누구까지 할 건지를 지금 변호사하고 상의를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 고소하는데 다른 어떤 연예인분들이 이런 분들이 합류할 계획인가요? 어때요?
네.
같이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요?
예. 피해를 당한 분들이 지금 속속들이 뭐 같이 모여서 이야기도 나누자.
네. 예.
뭐 이렇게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뭐 결과가 이제 며칠 뒤에는 좀 그래도 고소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게 되는 겁니까?
변호사님하고 상의하고 있고요.
예.
예, 언제가 될지는 뭐 며칠 뒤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그때 이 짓을 저지른 그 정권 그리고 그 부역자들한테 꼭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글쎄요. <laughs> 뭐 제가 막 이렇게 독립운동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냥 그 표현의 자유 있잖아요.
그렇죠.
민주주의 국가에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 제가 그렇다고 그래서 좌파나 빨갱이가 아닙니다. 그냥 저는 사회에 아픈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었고 그런 분들과 함께 손잡고 그냥 그 위로해드렸던 것뿐인데 그것을 어떤 색깔로 그냥 딱 입혀서 너는 빨간색이야 이렇게 그 단정지어서 그냥 매도시킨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죄는 반드시 책임을 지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이제는 보내드려야죠.
예, 고맙습니다.
내일 검찰 조사 잘 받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러겠습니다.
김미화 씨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미화 씨를 사뿐히 모시고 왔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 계시는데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같은 블랙리스트 아니십니까?
<laughs> 선공을 이렇게 먼저 날리시면 제가 먼저 이렇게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내일 검찰 나가신다고요.
<laughs> 네. 10시에 가서 도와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가셔서 어떻게 탄압받으셨는지 그 이제 경위를 쭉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예전 기억들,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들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또 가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그 제가 이제 겪었던 일들을 순서대로 쫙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보통 작업이 아니더라고요.
검찰에 출석하셔서 이제 쭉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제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과정 자체가 고통 아니었어요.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요 며칠 사이 잠도 제대로 못 잤고요. 그다음 골이 자꾸 아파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너무 많은 데서 또 뭐 기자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국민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적폐를 청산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위에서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인터뷰를 통해서 흘렸어요. 김미화에 대해서 MC의 자질 문제를 거론하시면서 의심스럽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 이거 이상하다. 내가 예전에는 참 칭찬받았던 그야말로 광고도 120% 팔고 손석희 앵커하고 어깨를 나란히 했던 그런 프로그램인데 갑자기 내가 왜 이렇게 잘하는 프로그램에서 잘려나가야 되지? 라고 의문을 제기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을 안 해주셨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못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로서는 참 억울하다.
음.
그런데 이렇게 그냥 있으면 정말 비참하게 잘려나갈 것이니까 내 스스로 조그만 나의 어떤 자존심 같은 거를 좀 그 위안 삼고 지키자.
음.
그래서 왜 우리 회사 나올 때 사표 딱 멋지게 던지고 나오듯이 <laughs> 그렇게 예, 그만뒀습니다.
<laughs> 애정이 참 컸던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8년 반 했었고요.
예.
10년 동안 진행을 해보려고 저 스스로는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게 욕심이 아니고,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의 인생 플랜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10년 정도 내가 시사부문에 제가 더 가서 정말 사실대로 그다음에 이 수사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듭니다, 사실.
그렇죠. 그럼 뭐 세월은 오래 흘렀어도 그래도 바로 잡히는 계기가 마련이 됐다는 것 자체는 반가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반가운 일인데 왜 하필이면 제 이름이 들어가 있냐고요. <laughs> 그런 그 느낌 있잖아요. 아, 네.
여쭤보고 싶었어요. 왜 그 이름이 들어가 있었을까요?
그러게 낌새는 있었죠. 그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고 2008년부터 그동안 진행을 상당히 잘했다라고 칭찬받았던 시사 프로그램에서 갑자기 미운 오리 새끼가 되면서 그러면서 뭐 2009년도에 이제 그 개편이 있었을 때 신경민 앵커하고 저하고 뭐 좌파로 낙인을 찍어서 PD가 계속 위에 그 높은 분들한테 불려갔다가 혼나고 내려오고 뭐 찍어내라 어떻게 해라 뭐 예.
네. 네. MBC 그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말씀하시는 거죠.
MBC에서 그래서 PD들이 그때 침묵 시위도 했고요. 그래서 간신히 이제 저는 사실 잘려나가지 않고 신경민 그분들의 정체는 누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 이른바 그 남성 두 명이라는 사람들이 스튜디오 안까지 들어오는 과정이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 커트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 그 MBC 그 스튜디오 같은 밖에서 그러니까 그 청원경찰이 지키고 있고 카드 없으면 못 들어오게 돼 있고 이렇게
네. 실제로 저희 그 스튜디오가 6층이었었나요? 거기까지 그 7층인가요?
7층. 예.
예, 거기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 그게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결국은 2011년 4월이었나요?
예, 2011년도에 계속해서 이제 김재철 사장님 시절에 시사 프로그램 말고 다른 프로그램으로 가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죠. 간부에게. 그런데 뭐 그분 이야기만 있었으면은 제가 견뎠을 텐데 김재철 사장님을 또 우연히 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서 예, 사장님께서 또 다른 프로로 좀 가주셨으면 하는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은근히 그 간부들이 신문사 인턴 앵커는 9시 뉴스에서 내려왔고요.
네. 엘리베이터. 그 유명한 엘리베이터 사건. 그러니까요.
예.
그때 클로징 멘트가 참 유명했었었는데.
네. 예. 여기서 클로징 한다. 뭐 이런 네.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런데 그때는 잘 몰랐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래서 그때 이런 일들이 일어났구나.
네. 근데 생방송 중에 남성 두 명이 스튜디오 들어왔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저는 사실은 그분들이 어느 분 지금도 그분들의 정체를 잘 모르는데 방송을 하고 있는데 밖이 시끄러웠죠.
예.
그래서 우리 PD가 막 밀어내고 대본을 보자 하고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인가 그래서 끝나고 물어보니까 정보과에서 나와서 대본을 좀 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다.
예. 예.
아, 그 정도예요.
아니, 도대체
그 정도만 저는 알고 있고요.
아니 백주 대낮에 무슨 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도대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시대적인 <laughs> 상황도 아니고.
그것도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네. 그래서 아, 그런 일들이 있네. 희한하네 정도지.
예, 예.
그것은 뭐 윗분들이.